오늘은 그의 행하시는대로 행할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어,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하는 궁극적인 목적지는요, 그 어떤 사람, 그 어떤 신념, 그 어떤 사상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지가 되어야 합니다. 러시아의 문호였던 도스토옙스키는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적으로 믿는다. 그분 없이 나는 존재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도스토옙스키는 나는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그분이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존재다라고 자신을 정의했던 것이죠. 도스토옙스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고 그분 없이 존재할 수 없다는 분명한 믿음 속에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 없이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의 믿는 것과 우리의 행하는 것이 달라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지행일치라고 하죠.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같아야 우리의 삶이 거짓되어지지 않고 우리 때문에 예수님이 세상 속에서 부정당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와 예수님의 모습을 동격으로 봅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이면 예수님도 좋은 분이고, 우리가 나쁜 사람이면 예수님도 나쁜 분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 예수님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사는 것과 우리의 행하는 것이 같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온전하게 증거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도 사도 요한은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계명을 지켜야 예수님을 아는 줄로 세상이 안다라고 말이죠. 자, 우리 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아멘. 자, 여기에 나오는 계명이라는 말은요, 도덕적 규례들을 뜻하는 말로 십계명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십계명을 정리하면 두 가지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는 또 뭘까요? 이웃에 대한 사랑, 타자에 대한 사랑이 나옵니다. 사실 이것이 계명의 핵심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말씀을 지킴으로 이웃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키다라는 말은 말의 뜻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시선을 고정하다예요.
여러분, 이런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훈련받은 개들, 훈련받는 그 명견들은요, 주인을 늘 주목합니다. 그의 걸음에 맞춰서 걸어갑니다. 그의 신호에 집중합니다. 그것이 훈련받은 사람들의, 훈련받은 자의 특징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요, 하나님께 말씀의 시선을 고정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준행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강아지를 우리가 키우면서도 가끔 앉아 그랬는데 막 뒤비 누워버리고 <laughs> 먹을 걸 줘도 뭐 상관없고 훈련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명령에 자신의 시선을 고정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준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계명을 지키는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영지주의자들은요, 이 잘못된 가르침을 대적, 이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다 해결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지금까지 지었던 죄, 앞으로 지을 모든 죄들도 다 해결받았기 때문에 조금 죄를 지어도 상관없고 회개할 필요도 없다라고 가르쳤던 것이죠. 회개할 필요가 없으니 말씀을 지킬 필요도 없었던 것이고, 말씀을 지키지 않았으니 그들의 삶이 계속 변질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가 그 모습을 따라갈까 봐 그들에게 편지를 썼던 것이죠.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안다고 주장하니까 그 터무니없는 논리를 받아들일 수 없어서 사도 요한이 말씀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요, 말씀대로 살아야 예수님도 우리를 알아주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절대적인 믿음의 공식이 나오는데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맞죠? 양들은 내 음성을 들어요. 주인의 음성을 듣습니다. 음성을 듣는 자만이 내 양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내 음성을 들을 때 비로소 나는 그들을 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내가 그들을 안다라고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무관하게 사는 자는 나는 예수님을 알지만 예수님께서는 나를 모른다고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들을 향해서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으니 행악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자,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쉽게 정리하면 예수님께서 나 너 몰라 라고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그 행동은 우리 예수님과의 관계를 단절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으로는 예수님과 함께할 수 없다는 거죠. 정말 무서운 말씀인데요. 갈 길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 다음 말씀에 보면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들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이 너희는 누굴까요? 유대인들이에요. 그 당시에 말씀을 들었지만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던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믿었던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선지자들은 분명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라고 약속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악을 행했던 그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그 악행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져라, 나로부터 멀어져라 라고 명령을 받은 후에 그들은 밖으로 쫓겨나게 될 것이고 그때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는 것은 보통 심판을 상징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당하는 자는 후회와 통탄을 표현하는 말씀이 바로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는 표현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그들의 갈 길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알았나요? 몰랐나요? 알았어요. 유대인들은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는 사람들이고요, 그들은 날마다 말씀을 외웁니다. 통독이 아니라요, 그들은 말씀을 외워요. 그래서 모세 오경 정도, 토라, 모세 오경 정도는 다 암송하고 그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았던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말씀을 다 알지만, 너희가 모든 것들을 안다고 하지만 너희의 삶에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 악행 때문에 나는 너를 모른다. 너는 분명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직 말씀을 행하는 자, 그 계명을 지키는 자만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안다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알아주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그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요, 사실은 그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사 절 말씀 시작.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아멘. 자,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향해서 성경은 명확하게 거짓말하는 자, 진리가 없는 자라고 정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안다고 말해도 여러분 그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말씀을 지켜야만 참 그리스도인이고 진리가 그 속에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예수님을 말씀 그 자체로 표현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서도 말씀드렸죠. 그분이 말씀, 로고스라는 표현을 가지고 예전에 한번 말씀을 나눴었는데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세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예수님과의 관계를 증명하겠습니까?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예수님과 상관없는 자가 되면 내가 예수님을 안다고 해도 예수님이 나를 모른다고 하시기에 그 사람은 당연히 거짓말하는 자가 되고 그 안에 예수님의 말씀, 행함이 없었기 때문에 진리가 없는 자가 되는 거예요. 사절에서 분명 아예 거짓말하는 자, 진리가 없는 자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들은 이후에 해야 될 건 뭐예요? 계명을 지키는 것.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말씀을 지켜야만 예수님과의 그 관계, 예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온전해진대요. 자, 우리 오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아멘. 자, 오 절에 보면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그 사랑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사랑은요, 그리스도인이 되는 순간 극적으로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 믿자마자 그때부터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셨나요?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지만 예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그래서 우리 계속 그랬잖아요. 긴가? 민가? <laughs> 긴가? 민가? 우리 계속 그렇게 신앙생활 했잖아요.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에서 어느 순간 아, 이 말씀대로 될 것 같아. 어, 이 말씀이 정말 나에게 주시는 말씀 같아. 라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감동을 붙들고 나아간 그때에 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아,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하시는구나. 우리가 그것들을 깨닫게 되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계속적으로 하나님과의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으로 대해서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관계가 계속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한 지속적인 순종과 또 어떤 때는 복종을 요구하기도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종을 요구하기도 하세요. 아, 하나님, 전 그건 진짜 안 할 거예요. 하나님, 저 이건 못해요. 내가 다른 건 할게요. 아, 근데 이건 하기 싫어요. 여러분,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그것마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세요. 계속 안 하는 게 맞을까? 우리에게 말씀을 주세요. 그러면 억지로라도 우리가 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억지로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더 큰 감동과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보여주십니다. 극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그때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고 싶으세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안에 여러분들이 정말 몸담고 여러분들이 그 사랑을 날마다 정말 느끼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그 말씀에 순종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그 크신 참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 되게 하는, 온전하게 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완성되는 거예요. 때로는 자발적으로, 어떤 때는 우리의 감정이 따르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기에 복종할 때 하나님은 그 애씀과 수고를 귀히 여기셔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완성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싶다, 사랑하고 싶다면 우리는 반드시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되신 예수님을 쫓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 말씀 시작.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자, 요한 일서는 영지주의 이단을 배격하기 위한 요한의 서신서다라고 자주 말씀드렸죠. 영지주의자들이 자주 하는 말이 저희 안에 거한다라는 말이었대요. 나는 주님과 함께 살아. 나는 주 안에 있어. 라는 이야기들을 계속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윤리적, 도덕적 의무는 회피한 채 종교적인 신비한 체험만을 강조하면서 자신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말로만 주장했던 그들이 바로 영지주의자들이었다는 거예요.
곧 예수님이 오시니까 이제 이런 거 필요 없어. 우리의 삶 필요 없어. 마치 종말의 날짜를 정해놓고 이제 곧 주님 오시니 다른 것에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예수님의 재림만을 기다려야 한다고 했던 다미선 교회와 한국의 종말론을 주장한 이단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오직 종말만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때와 그 시기는 하나님만 아시기에 너희의 알 바 아니다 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그 날짜에 주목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모르고 살아도 돼. 우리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종말의 때, 종말의 시기, 야, 모르고 살아도 돼. 그거 너희에게 의미 없어. 너희는 그저 오직 복음의 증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아멘. 자, 칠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하실 일이니까 너희 알 바 아니다. 여기 신경 쓰지 말고 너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바로 말씀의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복음의 증인이 되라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말씀대로 살았더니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증인의 삶을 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증인으로서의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게 하나 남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싶지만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그 무엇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회개와 오늘 하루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 있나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에게 계속 주시는 그 감동적인 말씀이나 또 깨닫게 하시는 것이나 어쩌면 여러분들을 아프게 하는, 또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니? 라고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여러분 그 말씀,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 있으십니까? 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 지혜가 있으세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사탄이 나에게 주는 말씀인지 현혹시키는 말인지 여러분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으신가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순종해야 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매일 내, 내가 듣지 못한다면 여러분 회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멀리 있어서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일 킬로미터 떨어진 데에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른다면 여러분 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듣죠. 하나님과의 나의, 나와의 관계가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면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우리는 그 말씀을 듣지 못합니다. 예배에서 멀어져 있고 기도에서 멀어져 있고 우리가 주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멀어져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 수 있겠어요? 그럴 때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날마다 듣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이 일 킬로미터 정도 우리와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어떤 때에는 사실은 먼 우주와 지금 이 지구에 있는 하나님은 나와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찾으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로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 예수님이 그 먼 우주에 계신 분이 아니라 어디에 계실까요? 내 마음속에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 삶에 너무 깊이 개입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과 얼마든지 소통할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얼마든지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영적으로 감각이 무뎌졌다고 해서 여러분 실패하거나 낭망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그 잠깐의 그 답답한 그런 상황도요, 단 한마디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접하기만 하면, 예수님을 내 삶에 모셔드리기로만 하면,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기를 소망하는 그 마음 가지고 기도하는 그 순간에 주님은 따뜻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리고 우리가 순종해야 할 지혜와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영적 민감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해야 될 일은요, 바로 예배예요. 여러분, 예배가 무뎌지면 영적인 감각도 무뎌지고, 그것이 무뎌지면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신기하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지 않으면 하나님은 계속 멀리 계신 분처럼만 느껴져요. 그런데 예배드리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고 순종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 가운데 얼마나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신지 너무 분명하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떤 글에 최근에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사람이 올린 글을 봤는데 최근에 예수님을 믿게 됐대요. 그런데 이 예수님을 믿게 된 그 순간부터 모르겠는데 알겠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진짜 예수님이 그렇게 어떤 분인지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으니까 모르는 분인데 예배만 드리면 그분이 너무 가까이 계신다는 걸 알겠대요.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에서 내가 너무 은혜 받고 있다고, 내가 너무 행복하다고 그 고백을 하는 것들을 보았거든요. 여러분, 새가족인데요. 말씀을 읽어본 적도 없고 성경 통독을 해본 적도 없는데요. 그냥 그 예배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그의 안에 충분한 은혜와 감격이 풍성해지는 것. 남의 일이 아니었잖아요. 여러분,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 다 경험했던 감격이었잖아요. 여러분, 그런 감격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던 거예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새가족 때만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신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새가족에게만 잠깐 만나주시고 나 바쁘다, 다음에 못 만나줘, 그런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의 연수가 오래되었는데도 내가 아직도 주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을 찾으면 그때에도 주님은 여러분들을 만나주십니다. 여러분, 어떤 때에는요, 정말 극적인 때에 하나님을 찾으면 기도 한 번도 안 하고 극적인 때에 하나님을 찾아도 하나님은 그때 만나 주십니다. 그 위기의 때, 그 짧은 순간에 그동안 기도 한 번도 안 하고 예배도 잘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필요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부르짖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진작 찾지 그랬냐 그러면서 여러분들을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다시 선한 길로 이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만 우리가 하나님의 참 사랑을 경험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들이 말하는 것처럼 아유, 말씀들 어떻게 다 살아? 못 살아. 그것은 사탄의 속임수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안 계셔. 무슨 하나님이 계셔? 눈앞에 보이지도 않는데.
이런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이 땅을 여전히 사랑함으로 다스려 주시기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이런 귀한 것들을 누리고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더 그것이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공기가 없다면 우리는 숨 쉴 수 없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없자면 우리는 어쩌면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이 놀라운 기회를 응답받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적 감각이 다시 회복되는 그런 송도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뜨거운 사랑에 감격했던 그런 첫사랑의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송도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오가는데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고 그저 예배에 등록하고 예배 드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모든 예배 가운데에서 우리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순종하여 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누리는 진짜 그런 행복한 교회, 또 우리 예수님께 칭찬받는 우리 송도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면 안 하면 끝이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 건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하나님은 과거의 거 다 괜찮아, 자, 지금부터 하자라고 인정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찾으면 어마어마한 예수님의 은혜와 어마어마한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하실 거예요. 정말 뜨거워서 여러분의 마음이 너무너무 뜨거워져서 도저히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의 기쁨과 감격을 오늘 바로 즉시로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예배 잘 드리시고 여러분의 삶에서 기도 열심히 하시고 말씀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시고, 그래서 그 말씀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게 회복되는 귀한 한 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